두 시 기초사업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시 강의를 맡아주실 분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바로 가자.
네, 오늘 급작스러운 변경에도 <laughs> 불구하고 너무나도 준비를 많이 <laughs> 그간에 해오셨기 때문에 너무 원활하게 또 주, 진행을 하시리라 생각이 든, 듭니다. 오늘은 보상 플랜에 조금 귀를 많이 기울이시면 좋으실 거예요. 어, 새로운 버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분이 나오실 때 네, 큰, 왜 웃으세요? <laughs> 뜨거운 박수로 네, 환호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너무 상큼 발랄, 네, 아름다우신 네, 강사님 김선미 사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큼 발랄 아닌데. 네, 제가 급작스럽게 점심 맛있게 하고 오셨죠?
네.
네. 시작, 바로 시작할게요. 늦으면 안 되니까. 우선 애릭스 회사부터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에릭스는 이러한 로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우름을 뜻하는 금과 팔자, 로마 숫자 팔을 유래해서 이렇게 에릭스가 됐는데, 저희 요 기호 아시죠? 많이?
네.
무제한, 제한이 없는, 끝이 보이지 않는 인피니트 기를 위아래에 사용을 하셔서 무한한 부, 무한한 건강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에릭스는 프레드 쿠퍼 회장님이 시작을 하셨죠. 저희 에릭스의 선장님이십니다. 아이큐가 백육십팔이세요. 천재, 천재이시고요. 많은 네트워크의 자문위원회로, 막, 아, 네트워크 그 마케팅 보상 플랜의 자문위원회로 활동을 하셨고요. 그래서 그곳에 많은 허점들을 보완해서 에릭스의 보상 플랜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에릭스 전업자의 팔십칠 퍼센트가 연봉 일억에서 이억의 그런 수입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릭스는 중국에 진출되어 있어요. 많은 회사들이 중국 진출을 원하는데 많은 자금과 그다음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에릭스는 방문 판매가 아닌 네트워크로 중국에 진출되어 있고요. 또한 현지 돈인 인민폐로 수당을 지급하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다음은 에릭스의 경영진 일곱 분이세요. 이분들의 네트워크 경력만 도합해도 백삼십 년이 넘으십니다. 그 말은 한 분 한 분의 놀라운 노하우가 담긴 그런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분들 가운데 한 분, 마크 윌슨. 한국에도 직접 판매, 특수 판매 공제조합이 있듯이 미국에도 다이렉트 셀링 협회가 있습니다. 그 협회의 회장을 역임하셨던 분이 저희 에릭스를 선택하셨다는 거. 또한 네트워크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팀 세일즈, 이분께서 저희 에릭스 일 호 사업자세요. 이분이 선택하셨다는 거. 그러면 에릭스의 위상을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음은 권리장전. 정말 자랑할 부분이에요. 이 부분은. 많은 네트워커들이 피해를 보는 게 있어요. 예전부터 다단계에 조금 부정적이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자이던 타이던 피해를 받기 때문에. 근데 그들, 그것 중에서 어, 사업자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가운데 갑자기 회사가 철수가 됩니다. 아니면 사업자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가운데 보상 플랜이 바뀌어요. 어떻게? 사업자의 이익이 아닌 회사의 이익을 더 갖고 가는 걸로 그렇게 보상 플랜이 변경이 되는데요. 에릭스는 그거를 하지 않겠다는 것을 문서화 시켜 놓았습니다. 사업자들의 안전장치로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닥터 레이 스트랜드 박사님이십니다. 저희 제품 연구 개발해주고 계시는 박사님이신데요. 이름을 조금 생소할지 몰라도 요 책들, 책은 한 번쯤은 보셨거나 많이들 읽어보셨던 분들도 있어요. 네트워커들의 영양 전문 네트를 하시는 분들의 필독서입니다. 그래서 그 책의 저자이시기도 하고요. 대체의학의 선구자세요. 이분을 주축으로 많은 과학자문위원회 분들이 저희 에릭스 제품 연구 개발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에릭스는 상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았어요. 회사에 대한 상, 제품에 대한 상. 그냥 주지는 않겠죠. 그만큼 놀라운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받는 이런 상들을 많이 받아서 정말 명예, 명예를 인정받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희만 좋아 좋아 아니에요. 사업자들이 좋다는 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입장인데요. 그런 게 아니라 객관적인 입장에서 봐서 제삼의 기관에서 받을 수 있는 인증은 최다 보유한 회사입니다. 간단하게 요거 넌지엠오 마크, 유전자 변형콩, 변형 작물 사용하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비에스씨지 마크, 도핑 테스트에도 안전함을 알려드려요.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음을 말씀드리고요. 요거 글루텐 프리 마크는 글루텐에 밀가루 되게 알러지 반응 일어나신 분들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글루텐도 사용하지 않았고요. 받기 힘들다는 이 오티씨 마크, 약이 아님에도 약처럼 뛰어난 효능이 있는 식품에 부여하는 마크예요. 이런 오티씨 마크까지 받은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은 실시하지 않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수많은 인증 마크를 획득을 했습니다. 또한 강력한 최고의 보상 플랜, 백육십팔의 아이큐를 가진 천재이신 프레드 쿠퍼 회장님이 만들어주심으로 저희가 직접 판매 회사 중에 일 등을 네 번 했어요. 저희 시작한 지 칠 년 된 회사이거든요. 근데 네 번 했다는 것은 그만큼 보상 플랜이 뛰어나다는 거, 요거는 뒷부분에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또한 십칠 개국에 진출되어 있는 다국적 기업입니다. 그 많은 나라들 중에 중국에 진출되, 진출되어 있다는 것은 사업자들한테 큰 비전 중에 하나이거든요. 음. 그리고 백삼십억을 투자해서 중국 텐진에 공장 설립했고요. 영업 허가증, 위생 허가증 모두 받아놓았습니다. 지금 큰 매출을 이루고 있어요. 중국이 가장 큰 매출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럼 에릭스는 과연 어떠한 제품들이 있느냐? 단일 품목이 아닌 각각의 브랜드를 담은 기획 마케팅 플랫폼 회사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의 뉴트리파이 브랜드, 다이어트 식품의 슬렌더 라이즈 브랜드, 물과 공기 환경을 담당하는 프리티 브랜드, 생활 필수품 리바이브 브랜드, 다음은 아로마로 정신적인 그런 건강을 치유하는 프라임 브랜드, 그다음에 천연 올인원 화장품 조베 브랜드, 이렇게 여섯 개 브랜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또한 에릭스는 이것도 자랑을 해야 돼요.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을 모두 담아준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 약속을 지키고 있죠. 네트워크에서도 굉장히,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을 인수합병을 하고 있어요. 지금 총 열한 개 회사 인수합병을 했고요. 어떠한 얘기냐면은 뭔가가 트렌드가 되는 그런 제품이 있으면은 그 제품을 컨셉을 잡고 개발을 하고 나라의 승인을 받고 소비자들한테 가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이, 삼 년 정도. 그런데 에릭스는 그 시간을 단축한 거예요. 그걸로 이미 사랑받고 있는 그 제품으로 이미 사랑받고 있는 회사를 통째로 사서 에릭스 안에 넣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내추럴 롱제비티, 뭐 아산테, 뉴세리티 같은 이런 네트워크 회사들을 인수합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소비자들이 많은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에릭스 안에서. 그러면 제가 각각에 있는 브랜드 안에 있는 제품들을 조금 안내해 드릴게요. 처음 뉴트리파이 건강기능 식품 들어있는 모아 제품입니다. 서른네 가지의 슈퍼푸드를 집약해 놓은 거예요. 어떤 것들이 들어있느냐 하면은 여러분들의 항염 효과에 뛰어난 베리류 모두 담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항암 효과에 뛰어난 버섯류 담아 놓았고요. 노니, 그런 통증 완화에 굉장히 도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알로에 베라는 염증, 얘도 그리고 면역력 증강에 도움을 드리는 원료예요. 또한 중간에 있는 베레가못은 콜레스테롤, 요즘에 콜레스테롤 높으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드리는 그런 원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하나에 담아 놓았어요. 그것도 놀라운 팔십사 퍼센트의 농축으로.
이렇게 항염 효과, 항암 효과 이런 것들을 모두 담아 놓았어요. 근데 이 모아 제품을 드시면 어떠한 반응이 일어나면요, 조금 체온에 조금 밸런스를 맞춰줘요. 체온이 너무 낮으신 분들은 조금 올려드리고, 너무 또 높으신 분들은 좀 낮춰드리고, 특히나 체온이 낮으신 분들한테 체온을 높여준다는 것은 그만큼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거예요. 체온 일 도만 올라가도 면역력 다섯 배가 증가되고요. 또한 면역력이 올라간다는 것은 몸에 있는 염증, 구석구석에 염증 엄청 많잖아요, 현대인들은. 그래서 비염에도 걸리고 뭐 중이염, 장염 뭐 등등. 근데 그런 염증성 질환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제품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어요. 음. 아, 그래서 건강 및 여기 제약 부분에서 저희가 수천 개의 제품 중에 당당히 일 위를 했습니다. 이렇게 큰, 큰 뛰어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요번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줬어요. 항염 효과, 항암 효과에 뛰어난 버섯 두 가지를 더 넣었습니다. 노루궁뎅이 버섯과 그다음에 아가리쿠스 버섯 더 추가를 했고요. 또한 아까 베레가못 있잖아요. 그거를 이십 퍼센트 함량을 높였어요. 그만큼 더 뛰어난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소비자들이 처음에는 저희 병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밖에서 좀 드시기, 덜어다니기 좀 불편하기 때문에 또 에릭스에서 이런 거를 또 보완하기 위해서 파우치 형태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파우치 형태 오십 밀리리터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가방에 한 두세 개씩 넣어갖고 다니시면 많이 피곤하실 때, 아니면 요즘에 에어컨 많이 트니까 갑자기 또 추워지거든요. 그럴 때 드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사업, 아, 사업이 아니더라도 꼭 한번 드셔봐야 될 그런 제품입니다. 꼭 한번 체험을 해보시고요. 두 번째는 이제 비날리. 앞서 설명드렸던 모아란 제품하고 같이 드시면 조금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비타민C, 포도씨 추출물이 함께 들어가 있어서요. 비타민 C의 스무 배, 비타민 E의 오십 배에 달하는 항산화 기능을 합니다. 어이구야. <laughs> 그래서 간 해독에 도움을 드리고요. 지바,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드리고, 요게 중요해요. 천연 혈전 용해가 가능합니다. 천연 혈전 용해가 가능하다는 것은 우리 혈관은 지구 두 바퀴 반을 돌아야 돼요. 그게 우리 몸에 다 있거든요. 그 혈관 청소하려면 굉장히 힘드시겠죠. 방법도 어렵죠. 그런데 그 혈관 안에 찌꺼기들, 피딱지들을 용해해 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혈관의 직경을 좀 더 넓혀줘요. 그렇기 때문에 혈압 조절에도 용이하고요. 또한 얘 또한 염증 제거에도 탁월합니다. 여자들 다이어트 하면은 죽을 때까지 하는 게 다이어트잖아요. 다이어트에 도움을 드리는 쌀겨 추출물도 함께 넣어놓았고요.
가성비도 너무 좋으세요. 타사에서 이렇게 혈관을 조금 혈관 질환에 도움을 드리는 제품이 회원가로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저희는 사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메가 플러스. 남녀노소 다 드셔야 되는 건강기능식품 중에 하나인데요. 많은 분들이 함량만을 따지세요. 근데 함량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떠한 물고기에서 추출을 했느냐. 저희는 중금속 오염도가 가장, 가장 낮은 정어리, 멸치, 이렇게 몸짓이 작은 그런 어류에서 추출을 하고요. 이 어류들은 청정지역에서 자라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기름을 어떠한 캡슐에 쌓아놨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한국 사람들은 위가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소화력이 약하잖아요. 근데 다른 오메가 제품들은 돈피, 우피, 돼지의 가죽, 소의 가죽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그거를 드시면은 소화하기도 어렵고 그러면 당연히 몸에 흡수하기도 어렵죠. 좋으려고 먹었는데 계속 쌓이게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에릭스는 옥수수 전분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잘 소화도 잘 되고 흡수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심장 건강, 장기 건강에 도움을 드리는 코엔자임 큐텐까지 함께 놓았습니다. 이것도 기술력이죠. 오메가쓰리와 코엔자임 큐텐을 같이 드실 수 있다는 거. 다음은 레주베닉스. 요거 작년 십일월, 십일월 달에 런칭한 제품인데요. 정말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지요. <laughs> 어떠한 제품이냐면은 비타민 비 원, 투가 들어가 있어서 에너지 대사율을 굉장히 높여줘요. 계속 처지고 이러는 사람들 있잖아요. 힘없고 이런 사람들 조금 에너지 레벨 끌어올려드리고요. 반대적인 현상도 있습니다. 엘테아닌 성분이 있어서 되게 화를 못 참으신 분들, 그죠? 요즘에 분노 조절 장애 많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분들, 그다음에 너무 또 너무 이렇게 업돼 있으신 분들 조금 calm down, calm down 좀 해드리기 위해서 이런 거 테아닌으로 그 역할을 하고요. 또한 엘테아닌이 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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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뇌의 알파파를 형성해줘요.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래서 집중력을 요하는 수험생들 있잖아요. 또한 아니면 오랜 시간, 장시간 조금 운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조금 많이 접해보시면 효과 많이 보실 수 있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또한 저거 아프리카, 아프리카 요거 망고? 요게 다이어트, 체지방 분해 그렇게 좋다네요. 또 다이어트 또 관심 있으신 분들도 당연히 또 드셔야 되겠죠.
두 번째, 슬렌더 라이즈, 저희 다이어트 식품군입니다. 여자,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너리시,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제품이에요. 어, 근데 살 빼시는 분들만 드셔야 되느냐? 아니죠. 고단백질, 저칼로리입니다. 그래서 다 남녀노소. 저희는, 저희 식구들은, 저희는 다섯 식구거든요. 근데 그 식구가 모두 함께 아침 식사로 먹는 제품입니다. 열네 가지 필수 비타민, 미네랄, 단백질, 식이섬유, 유산균, 유산균 먹이까지 모두 담아놓은 거예요. 하루 동안 여러분들이 필요한 영양소의 집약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조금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두 끼 이상 접하시면 되고요. 아니면 지금 건강, 아니면 지금 몸매 너무 만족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유지를 위해서 한 끼 정도 드시면 됩니다. 증량 또한 하실 수 있습니다. 일반 식사 끼니 때 꼬박꼬박 하시고요. 간식 이것저것 드시지 말고요. 저희 너리씨로 간식을 드시면은 예쁘게 근육으로 증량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저희는 유전자 변형콩 아닌 콩 중에서도 가장 비싼 완두콩 사용했습니다. 부족한 단백질은 크랜베리에서 추출해서 단백질 다 아미노산 꽉꽉 채워놓았습니다. 이건 에버부스트예요. 아까 너리씨와 함께 타서 드셔도 너무너무 맛있고요. 머리카락, 피부, 손톱 영향을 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남성 호르몬 생성에 도움을 드리고요. 여성들한테는 빛나는 피, 빛나는 피부에 도움을 드리는 비오틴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너리씨랑 같이 타서 드셔도 되고 모아라는 제품하고 함께 드셔도 너무 맛있게 즐기실 수 있고요. 얘 단일 품목으로도 그냥 물처럼 차처럼 드셔도 됩니다. Day and Night Drop 해가지고 아직 저희 많이 기다리고 있는 제품인데요. 제가 이거는 애기들한테는 엄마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죠? 꼭 필요한 존재잖아요. 요게 여성분들뿐만 아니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꼭 필요한 엄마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데이, 아침에 낮에 드시는 것과 밤에 드시는 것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Day Drops는 식사, 식사하시기 전에 우리 몸에서 흡수율이 가장 높은 혀 밑에 몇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지난 후에 식사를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식사하는 도중에 어느 정도 채워졌다. 그 신호를 보내줍니다. 여러분들이 식사 적당량을 드시게, 드실 수 있게끔 조절해 드리는 거예요. 억제 절대 아닙니다. 먹지 마 이게 아니고요. 알맞게 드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나잇은 밤에 주무시기 전에 드시고 주무시면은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체지방을 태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자는 동안에 우리가 어, 먹는 거 조절하지 않고 운동 열심히 하지 않아도 우리 체지방을 녹여준대요. 그럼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자는 동안에도 다이어트가 되는 제품. 그래서 제가 별명 붙인 거예요. 그냥 제가 엄마 같은 존재. 다이어트의 엄마 같은 존재. 요게 아마 나오기 시작하면 감량하실 때도 너무나도 도움을 드리는데요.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유지할 때, 유지할 때는 정말 이것만큼 뛰어난 제품이 없을 것 같아요. 꼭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또한 이게 네이트릭스가 뭐냐면요. 천연 방부제입니다. 우리가 천연 화장품 만들 때도 방부제는 천연으로 사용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저희 에릭스는 방부제마저도 천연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미국 사람들의 결과물이에요. 아까 Day and Night Drops. 저희 미국에는 이제 슬렌더라이즈로 나와 있는데요. 슬렌더라이즈 이십팔 일의 결과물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제가 한 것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준비를 못했어요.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어, 이런 결과물이 있고요. 다음은 퓨리티, 물과 공기, 환경을 담당하는 퓨리티 브랜드입니다. 여러분, 수돗물 아리수가 미네랄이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는 물입니다. 우리 몸에도 가장 건강한 물이죠. 근데 그냥 드실 수는 없어요. 왜냐? 염소 냄새. 또 오래된 관을 통해 왔기 때문에 박테리아, 바이러스, 기생충들, 많은 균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드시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에릭스가 이렇게 갖고 다니시면서 드시라고 휴대용 정수기를 저희가 마련해 놓았습니다. 여기 그냥 수돗물 받으셔서 음용하시면 돼요. 처음에는 화장실에서 물 받는 거 조금 어색하실 수 있으십니다. 근데 지금은 너무나도 저는 자연스럽죠. 그냥 여기다 수돗물 받으셔서 드시면은 순수한 미네랄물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고요. 특히나 체지방을 분해할 때 꼭 필요한 영양분이에요, 미네랄이. 그래서 되게 궁합이 잘 맞죠. 너리쉬와 이거 퓨리티 물병이. 그래서 꼭 이거 퓨리티 물병 사용하셔서 건강한 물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전쟁에도 이런 공수됐던 물병이에요. 그 위급한 상황에는 소변을 받아서도 음용하실 수 있게끔 그렇게 특화된 필터를 사용을 했습니다. 한국의 역삼투압 정수기가 유입되고 나서 암 발생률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요 정수기는 나쁜 것도 걸러주지만 우리가 섭취해야 될 미네랄 성분마저 모두 걸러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명 증류수예요. 죽은 물. 그리고 몸이 완전히 산성화가 되기 때문에 암 발생률이 굉장히 높아졌대요. 그러니까 이런 정수기 말고 저희 퓨리티 사용하셔서 건강한 물 드시길 바라겠고요. 이건 서바이벌에서 저희가 캡처한 사진입니다. 이렇게 계곡물 받아서도 드실 수 있고 아프리카에도 저희가 갔어요. 퓨리티가 갔어요. 흙탕물을 받아서 드시는데도 저기 여기 투명하죠. 맹물 올라옵니다.
그리고 한국도 지진에 안전한 나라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호 물품에 요거 생수병 말고 저희 퓨리티 뿅 하면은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루 정도는 더 살겠죠, 최소한. <laughs> 뭐 그렇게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심각한 거, 미세먼지. 작년 봄부터 굉장히 심하죠. 저도 아기가 세 명이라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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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요. 이거 너무너무 싫은데 집에 공기, 저는 공기청정기 중요함을 정말 몰랐던 사람이에요. 그냥 창문 앞뒤로 열어놓으면은 환기만 시켜놓으면은 공기 깨끗해지잖아요. 근데 열어놓지를 못해요. 미세먼지가 너무너무 심해갖고 맨날 미세미세 저는 앱 다운받아서 그거 항상 아침마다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애들 아침에 마스크 씌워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거 결정을 하거든요. 근데 거의 미세미세, 빨감 빨감 나쁨, 아니면 극심한 나쁨, 외출하지 말래요. 그 정도거든요. 그래서 근데 환기를 시키지 않은 안에 내부 공기는 그런 바깥에 미세먼지가 심한 거랑 같대요. 그렇기 때문에 공기청정기, 저희 애릭스 공기청정기 침묵의 살인자. 공기청정기 꼭 사용해 보세요. 너무 좋더라고요. 저도 작년부터 사용했는데 다름을 느낄 수가 있어요. 공기청정기 사용하니까 너무 다르더라고요. 특히나 저희는 십일 단계 필터링으로 되어 있습니다. 필터로 되어 있고 또한 플라즈마, 번개 이론의 플라즈마 원리를 이용해서 저희가 음이온이 발생이 돼요. 음이온이 발생이 되는데 오존 반출량은 제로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가 렌탈은 아니에요. 렌탈은 아닌데요. 팔 년 필터 무상 다 통합해서 백팔십만 원입니다. 렌탈은 아니지만 한 달로 만약에 나누어 본다면 한 달에 만 팔천 원 정도? 굉장한 저렴한 가격으로 정말 실내 공기 맑게 유지하실 수 있으니까 꼭 사용하세요. 꼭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조베. 저희 올인원 화장품이다. 천연 올인원 화장품 조베인데요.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고요. 앞에 보이시는 것은 tightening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름 개선. 그래서 세안을 하시고 물기가 조금 있는 상태에서 한 아이크림 바르는 양, 그 정도로 양쪽에 쪽쪽 찍어서 펴 바르시잖아요. 그럼 두피서부터 쫙 당겨지는 느낌이 일 분 안에 느껴집니다. 코팅한 것 같아요. 반짝반짝합니다. 그러고 나서 요거 올인원 제품 그 위에 이렇게 발라주시면은 당겨지는 거는 무너지진 않아요. 실질적으로 무너지진 않는데 느낌, 우리가 완전히 당겨있는 그런 느낌은 조금 잦아들긴 하거든요. 요 올인원 크림은 토너부터 나이트 크림까지 굉장히 많은 단계를 바르죠. 여성분들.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굉장히 관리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화장품도 다이어트하라고 요즘에 매스컴에서 굉장히 떠들어요. 기능을 다 나눠놨는데 어차피 까, 같대요. 저희 에릭스는 앞서 나가는 <laughs> 그런 에릭스의 회사라서 올인원으로 해놨습니다. 한 번에 바르실 수 있게 꼭 간단하게 두 가지 제품 바르시면은 한 삼 개월 정도 지속적으로 바르시면은 안에 내부에서부터 요철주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개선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아까 모아, 아, 요거 그래서 일 분의 기적이에요. 다름이 조금 표시가 나시나요? 저렇게 주름이 많아서 요분은 조금 보이기 위해서 조금 많은 양을 바르긴 했어요. 한 십 년 정도는 젊어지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유해 성분 제로, 참가자 모두 백 퍼센트 만족, 또한 일 분의 기적을 나는 조베 제품이고요. 이렇게 화학 원료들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아요. 다. 그리고 화이라는 어플, 화장품을 해석하는 어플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유해 성분 제로, 알레르기 주의 성분 제로, 둘 다 제로고요. 또한 이더블유지에서 저희 안전 등급 받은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톡스 많이들 맞으, 맞으시잖아요. 남녀 할 것 없이 많이 맞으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치명적이래요. 잘 맞으시면 다행인데 운 나빠서 잘못 맞으시면은 목숨과도 바꿀 수가 있다는 말인데요. 이렇게 보톡스 맞지 마시고 저희 조베 제품으로 많은 분들이 요철주름과 홍조, 그다음에 안에서부터 조금 환해지는 그런 결과물을 얻으, 얻으신 거예요. 요거. 그리고 저희 조베. 얘는요, 밤에 자는 동안 아까 저희 나잇드롭스가 밤에 자는 동안 체지방을 분해해 줬잖아요. 얘는 저희가 자는 동안 피부세포를 재생해 주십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보들보들하고 아침에 세안할 때도 보드러움이 느껴지고요. 음, 이 안에 제가 적어서 파라그레스라는 얘가 천연 보톡스 성분이래요. 어, 거기 안에 드, 들어가 있고요. 저기 우린 동물성 뭐 인간 이런 줄기세포가 아니라 식물 줄기세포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재생크림입니다. 어, 조금 동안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음, 아직은 한국에는 출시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저희가 예정 중인 아이들이 먹어도 안전할 만큼 무독성인 치약, 샴푸, 린스, 바디워시까지 생활 필수품 준비해 놓았고요. 그다음에 정신건강에 도움을 드리는 아로마 제품도 지금 출시 예정입니다. 곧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들이에요. 짜자잔.